안녕하세요. 밥통에서 튀어나온 효도 전도사 깨비입니다요. 여러분, 효도하면 좀 어렵게 느껴지시죠? 근데요, 마포에선 효도를 따뜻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전달하고 있다고요. 지난 오월 팔일 어버이날에 마포에서는 마포 카네이션 축제가 열렸어요. 어르신 천 명 넘게 모인 이 자리, 감사한 마음을 담은 카네이션 달아드리고요. 카네이션이 정말 예쁘죠? 그리고 룰렛 게임, 다양한 체험 부스와 캘리그라피 체험과 포토존에서 사진을 예쁘게 찍어드렸어요. 그리고 판소리 공연까지 함께 했는데요. 어머님, 아버님들 진짜 행복해 하셨다고요. 헤, 안 믿기신다고요? 그럼 실제로 여쭤보러 가볼까요? Let's go!
오늘 어버이날 행사라서 정말 기쁘고 좋아요. 이런 일이 있으면은 앞으로도 참 좋고 즐겁겠어. 감사해요, 여러분.
오늘 카네이션까지 받고 또 이렇게 좋은 일을 해서 너무 고마워요. 사랑해요.
저희 어머님 때문에 제가 이 그 큰 상을 받게 되는 것 같은데요. 사시는 동안 정말 편하게 어, 잘 지내실 수 있도록 제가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 말이 사실이죠? 이제 행사를 준비하시고 도움을 주신 관계자분들 말씀도 들어볼까요?
어르신분들이 평소에 집에만 계시다가 이렇게 재밌는 행사 즐기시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어버이날 축하드려요. 사랑합니다.
지역사회 어르신들과 지역 주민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어르신들의 어버이날을 기념해서 함께 즐기고 함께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 복지관도 더 큰 기쁨을 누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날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울지 마세요. 아, 네. <laughs> 약간 좀 감성적이어야 되잖아요, 그죠?
깨비도 마음이 울컥해지는데요. 효도는 어려운 게 아니라 매일매일 실천하는 따뜻한 마음이에요. 여러분들도 부모님께 매일매일 사랑한다고 전해보세요. 효도 어렵지 않아요. 깨비처럼 하면 되죠. 헤헤, 그럼 깨비는 다음 효도 소식 들고 또 올게요. 안녕!